안녕하세요, 마을입니다. 오늘은 참 여러분들이 좋아하시는 라면 리뷰를 할 거예요. 그런데 그 라면이 일반 시중에서 볼 수 있는 게 아닙니다. 아니, 그 시중에서 볼 수는 있는데 신메뉴예요. 바로 뿜뿜 죄송합니다. 피자 비빔면하고 네, 불고기 비빔면이 있습니다. 어떤 게 더 맛있을까요? 궁금해요. 근데 내일은 불고기를 찍을 거고 오늘은 피자를 찍을 겁니다. 아시겠죠? 네, 보다시피 물 빼는 라면이고요. 돌리고 돌리고 자, 이렇게 생겼고요. 이렇게 뚫기 나와 있습니다. 네, 분명 손을 씻었습니다. 비누. 네, 장난이고요. 그 다음 네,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와, 이거 센스 대박인데? 여기에 젓가락 끼우는 곳까지 있어요. 와, 설마 여기도? 음? 음? 여기도 있네요. 네, 여기도 있습니다. 네, 한번 뜯어보도록 할게요. 와, 근데 젓가락 끼우는 곳 있는 라면은 제가 처음 봐요. 네, 한번. 와! 와! 끝! 일반 면이고 끝! 끝! 텅 비었어요. 끝! 근데 이게 어떻게 먹는 건지 궁금한데요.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어떤 거냐면은 표시선이 있거든요. 간장뽕하고 똑같아요. 저번에 리뷰했던. 예. 그 다음 라면 물을 붓고 익히고 젓고 약 6스푼의 그거를 놔두고 그건 제가 알아서 할게요. 그걸 하고 얘를 먹으면 된다. 야, 얘를 넣고 잘 비벼서 냠냠냠 하면은 된다고 이쪽에 나와 있어요. 한번 먹어볼게요. 고소한 치즈가 듬뿍 들어간, 네, 과연 이게 치즈가 있을지, 치즈 향이 솔솔이라고 적혀져 있는데 화학용품일 거예요. 네, 치즈의 느낌은 전혀 없고요. 그냥 가루로 믹서기로 갈아서 넣었나봐요. 네, 죄송합니다. 한번 물을 넣고, 네, 물까지 빼고 오겠습니다. 아시겠죠? 네, 갑니다. 안녕. <clears throat> 이렇게 다 하고 왔습니다. 네, 이쪽에 참 신기한 스프가 있는데요. 이게 뭐가 있냐면은 뭐 이상한 뭐 빨간색이 있어요.
근데 냄새는 지금 일반 면 냄새. 네, 그 다음 피자 스프를 넣어줄게요. 오, yes, yes. <clears throat> 우와, 스프 빨간색이다. 아니 주황색이다. 주황색. 오, 피자 냄새. 와, 말도 안 돼. 와, 말도 안 돼. 진짜 피자 냄새야. 진짜 피자 냄새. 와, 와, 진짜 신기하다. 잠시만요. 네, 근데 이게 그냥 일반 피자 냄새가 아니라 우리 피자 과자 냄새예요. 근데 진짜 피자인 것 같아요. 그 정도 느낌을 받은 정도로, 네, 진짜 피자처럼 생겼습니다. 네, 먹어보도록 할게요. 비벼서. 비비고 오겠습니다. 네, 이렇게 비벼야 돼요. 색깔 보실까요? 맛있게 보이죠? 맛있게 보이죠? 네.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느낌이 <clears throat> 피자 맛이긴 한데 맛없지도 않고 진짜 피자 먹는 느낌이 나요. 너무 놀래서 지금 진짜 피자 맛이 납니다. 그리고 이 정체불명의 빨간색도 한번 먹어볼게요.
뭐야? 토마토? 어떻게 이걸 토마토가 이 지경이 될 때까지 이렇게 압축을 시켰지? 토마토는 진짜 솔직히 토할 것 같다. 토할 것 같은데 면은 진짜 맛있어요. 이게 어디서 나온 거냐면은 신라면 만든 데 있잖아요. 농심. 거기서 나왔습니다. 이게 피자를 사 먹고 싶은데 추천드리고 싶은 사람은 피자를 사 먹고 싶은데 피자 비싸잖아요. 네? 비싸다, 못 산다. 네. 그리고 피자가 색다르게 맛을 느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에게 이 피자 비빔면을 네, 추천드립니다. 네. 그리고 불고기 비빔면 또한 기대가 되는데요. 이건 내일 네, 보시도록 하고, 일단은 정말 맛있어요, 진짜. 맵진 않아요. 좀 질려요. 아니, 아직까지는 안 질리는데 많이 먹으면 질릴 것 같은. 이 정도만 먹으면 이제 거의 끝이에요. 맛있네요.
이상 피자 비빔면 리뷰였습니다. 개인적으로 피자 대신 많이 사 먹을 것 같네요. 추천, 구독 잊지 않으셨겠죠? 안녕!